안녕. 저는 지금 나트랑으로 가고 있답니다. 대구공항이랍니다.
지금 이 패션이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겠지만 저 검정 스타킹은 압박 스타킹입니다. 장기 여행의 필수 준비물이죠. 압박 스타킹 없으면 다리가 퉁퉁 붓는답니다.
드디어 비행기를 탔어요.
기내 간식으로 진김이랑 오징어 땅콩 그거랑 물 이렇게 시켰어요. 진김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티웨이랑 투고 가서도 파는데 그거는 정말 노맛입니다. 그리고 라면.
나트랑 공항에 도착을 했답니다.
드디어 우리 나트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모조인이거든요. 저기 저 사람은 제 남편인데 가끔씩 나오지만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짐을 이미 다 풀어놓은 상태거든요. 계속 지저분한데 이게 2만원대라는 게 2만원 초반대란 말이죠. 굉장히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이렇게 이런 인테리어로 해서 센스도 있게 이렇게 해놨지요. 하고 여기가 화장실이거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깔끔하죠, 되게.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도 되게 이런 식으로 해놓고 뭔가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유명한 데는 괜히 유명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한 12시쯤 다 돼가거든요. 근데 여기 23시부터 해가지고 하는 곳이 있대요. 쌀국수집인데 거기가 싸고 되게 맛있다 해서 그쪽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여기에요. 반이라고 적혀있는 곳에 쌀국수를 이렇게 팔거든요. 여기를 오셔야 돼요. 건너편에도 하나가 있기는 한데 저기가 아니고 여기 반이라고 적힌 곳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뭔지 아시죠? 완전 노포 감성. 한국인들이 이거를 많이 시킨다더라고요. 기본이에요. 3만 동이거든요. 되게 싸죠. 한국 돈으로 해가지고는 1,100원 정도 하는 상태인 거 있고, 원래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젓가락이 있는데 한국인들이 이제 그 뭐 위생 이런 것 때문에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분들이 있어서 나무 젓가락을 따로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고기 빼고서 다 먹었어요. 아, 근데 맛이 진짜 깊네요. 국물 맛이 진짜 깊어요. 그리고 간이 진짜 잘 돼 있고 보면은 이렇게 소스를 주는데 후기 찾아보니까 이 소스로 해가지고 뿌려 먹으면 맛있다는데 그거 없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나트랑 2일차입니다. 호텔에서 자고 일어났어요.
이제 지금 나트랑 시간으로는 8시고 8시 좀 넘었나? 배가 너무 고파요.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10시죠. 배고플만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거 갈 거예요. 반미판. 반미판이랑 그 반미판에서 음식을 사서 CCCP에서 먹을 수가 있거든요. 카페 CCCP라는 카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거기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거기 들고 가서 먹을 거예요.
나트랑의 아침입니다. 오토바이들이 짱짱 많지요? 좀 이따가 한 저녁에 되면 진짜 끝발나게 많아집니다. 여기가 반미판이랍니다. 지금 사람들 엄청 많은 거 보이시죠? 반미판 메뉴예요. 반미판 메뉴들이고 저희는 저번에 소고기 치즈구이를 먹었었는데 한국 가서도 생각이 조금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켰습니다. 하나에 45,000동이에요. 오픈 주방이랍니다. 오픈 반미판에서 쭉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를 타고 가면은 CCCP예요. 저기 지금 건너편이 CCCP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신호등이 있답니다. 이렇게 또르르릉 가면 돼요. CCCP. 물을 항상 내 얼음컵을 이렇게 주셔요. 그래서 이걸 먹고 물 따로 먹고 반미판까지 먹으면 일석삼조랍니다. 맛있어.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연꽃씨자라고 해서 이게 연꽃씨거든요. 연꽃씨에다가 위에는 크림이고 중간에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이따 먹어볼 거고, 이게 이제 CCCP의 대표적인 메뉴 코코넛 커피예요. 이거 먹어봤는데 먹을 만은 해요. 저번에 너무 많이 먹어 질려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색다른 걸로 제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콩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질감이. 근데 씹을수록 고소해요. 그래서 약간 삶은 밤을 먹는 느낌? 추천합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드셔보시면 맛있을 거예요.
살짝 느끼하게.
저희는 이제 CCCP를 먹고 이제 슬슬 춥더라고요. 그래서 나와서 환전을 하러 갑니다. 고! 저희들에게 또 다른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바로 엄마에게 서 들고 온 양산이 펴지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어떻게 하면 좋죠? 땡볕 아래 과연 우린 버틸 수 있는가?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보 한번 봐봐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확인을 한 후에 동지갑에다가 넣어줘야 돼요. 잊지 말고 차분차분히 해야 됩니다. 큰 돈이기 때문에 어쨌든 막 밀어 넣고 하지 말고 개수 세알려 보고 모르겠으면은 계산 금액이 너무 크니까 모르겠잖아요? 그러면은 핸드폰을 하나를 켜서 계산을 하세요. 천천히 해도 돼요. 이번에 지나가다가 우연히 여기는 한국인들한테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소품샵이에요. 여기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인테리어하고 이런 것도 잘 돼 있는 것 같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그 유명한 곳들 있잖아요. 한국인들한테 거기에만 없는, 거긴 없는 것들 디자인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스카프들도 팔고 보면은 액세서리도 팔아요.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는 것들부터 시작해서 이러한 액세서리들부터 다양하게 팔고 있습니다. 보면은 뭐 모자랑 이거 뒤에 보면은 가방하고 라탄 그런 것들도 있고 오셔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모자를 샀어요. 이거 되게 귀엽죠? 이게 제가 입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구매했어요. 어때요? 완전 귀엽고 깜찍이죠? 그래서 보면은 근데 퀄리티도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16만 8천 동이니까 한국 돈으로 8,200 얼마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 제가 한번 보면은 안에도 이렇게 마감이 돼 있고 되게 촘촘하게 잘 돼 있거든요.
어때요? 저 완전 귀엽고 깜찍한가요? 사실 귀엽고 깜찍하다는 말은 거짓말이고 저 그거 닮았다는 소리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 연예인 이름 뭐였지? 그건 아니고 연예인 넉살 닮았다는 소리는 정말 많이 들었는데 저 어때요? 더 넉살 같아졌나요? 예. 여러분, 저 옷 갈아입었어요. 옷을 왜 갈아입었냐? 이제 리조트를 갈 거거든요. 그래서 리조트 가는 김에 씻었답니다. 아까 전까지만 해도 제가 씻지 않았거든요. 이번엔 이빨도 닦고 샤워도 한번 싹 하고 이제 선크림도 발랐어요. 선크림 톤업 선크림이거든요. 요렇게 요거 구달 거예요. 굉장히 오랜만에 했어요. <laughs> 사실 전 선크림도 잘 안 발라요. 왜냐면 귀찮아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그래도 뭐 여행을 왔으니까 기분 전환 삼아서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잘 보여야 되잖아요. 아닌가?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 이제 눈썹을 한번 다듬어 볼게요. 눈썹. 눈썹을 한국에서 밀고 왔었어야 됐는데 저는 좀 잔털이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귀찮아서 안 밀고 그냥 해요. 뭐 자연스러운 내추럴 아니겠어요? 내추럴. 어때요? 좀 선명해지지 않았어요? Good. 자, 눈썹을 그릴 때 팁! 잘 그리려고 용쓰지 않는다. 너무 손에 힘을 주지 않는다. 자, 살짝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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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서 슥, 슥 그냥 흐르는 대로 얼굴에 골격이란 게 있잖아요. 그렇게 쑥쑥쑥 치다 보면은 그 얼굴 골격대로 가져요. 희한하죠? 그러다가 만약에 안 되면 그냥 이렇게 쑥 닦으면 돼요. 이렇게 라인대로 이렇게 쑥. 완전히 꿀팁입니다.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랬는데 다 알고 있네. <laughs> 대충 됐나? 된 거 같죠? 그래. 그러면 저는 또 눈썹이 굉장히 두꺼운 편이에요. 두껍고 눈썹 모가 자체가 되게 두껍고 까매요. 그래서 조금 인상을 덜어주기 위해서 요거 씁니다. 이것도 한 2, 3년 쓰고 있지 싶다네. 싹. 좀 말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거 안 말르고 가면은 되게 많이 묻어가지고 오히려 더 무거워 보이거든요, 눈썹이. 안 그래도 숱이 많은데. 그래서 조금 말려주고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덧댄다는 느낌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첩, 흔들흔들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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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요거는 뭐고 이거 이름이 페리페라 올테이크 몰드 팔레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입니다. 여기서 크게 쓰는 거는 그냥 연한 것들 써요. 왜냐면 진한 것들은 음영이 안 어울려요, 제가. 그래서 전 보통 이거 무드 적혀 있는 거 있죠. 그냥 요거를 살짝 살짝 톡톡톡 첩첩첩첩첩첩첩첩 뭐 아이라인 이런 건 안 합니다. 왜냐면 아이라인도 점막만 채워도 이상하고 꼬리를 빼면 더 이상하고 뭐 하여튼 이상해요. 그냥 그래서 안 하고 속눈썹 펌을 했더니 가족들이 이상하대요. 그래서 속눈썹 펌도 안 해요. 속눈썹 펌을 안 하니까 자연스럽게 마스카라도 안 하게 되고. 뭐예요? 이제 입술만 바르면 끝입니다. 입술은 요거랑 요거를 바를 거예요. 어때요? 좀 생긴 것 같나요? 아니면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떡하겠어요. 대충 합니다. 이제 좀 약간 생기가 도는 것 같네요. 됐다. 그럼 끝! 끝! 좀 이따 봐요.
차들이 많죠. 하지만 신호등은 없어요. 여기서 신호등이 잘 없어요. 신호등 보는 게 되게 신기하답니다. CCCP 앞에는 다행히 있었지만 그냥 약간 없는 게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없는 게 정상이다. 없는 게 이상한 게 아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서 저희는 지금 씀모이 가든을 갈 건데 가는 길에 보면 여기 꽃시장이 있어요. 그 꽃시장 한번 쭉 보시죠.
보면 이렇게 꽃시장이 있습니다. 엄청 많죠? 되게 꽃들이 많아요. 이쪽 근처에 그 65번 그것도 있고, 그 과일 가게 유명한 하고 되게 꽃 이렇게 있고, 근데 요즘은 65번보다 뭐 그 옆에 있는 126번인가 거기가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렇습니다. 저희 씀모이가든 가서 만나요. 여기가 씀모이 가든이에요. 금방 도착했어요. 되게 진짜 가든 느낌 나죠? 정원 느낌이. 새소리도 나요. 이렇게 앉을 자리 야외석도 있고, 여기 새가 있네요. 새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새가 엄청 커요. 보시면.
지금 씀모이 가든에 왔는데 되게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지금 점심시간이고 거의 한국인 특화돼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일단 와서 한번 시켜봤고 맛이 있는지 없는지 조금 있다가 음식이 나오면은 한번 맛에 대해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사이공 이거 나트랑 맥주인데 나트랑은 특이하게 얼음이랑 같이 넣어줘요. 그 이유가 나트랑이 사실 에어컨이 잘 안 되거든요. 그렇게 시원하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빨리 녹아요. 얼음도 엄청 빨리 녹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음 덩어리를 항상 늘 맥주 했을 때 챙겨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갈릭 새우고 얘는 냄느엉이라는 건데 이거를 직접 이렇게 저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싸서 주시려는 것 같아요. 참말로 좋네요. 먹기 편하겠죠? 네. 여기 하나하나 얹어가지고 아, 꼬치를 이렇게 떼서 주시네요. 튀김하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 직원분께 싸주신 건데 제가 한 입 베어 먹고 아차 싶어서 다 시켰어요. 이게 소스가 있거든요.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돼요. 이게 그 튀김이랑 보면은 안에 뭐 이게 관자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튀김이 바삭하잖아요. 이거 약간 식감이 관자는 약간 소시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빨간색 소스랑 찍어 먹으니까 참 맛있네요. 뭐 된장 같은 것도 있긴 한데 된장보단 빨간 칠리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새우예요. 새우 튀긴 건데 일단 머리는 제가 뗐거든요. 머리랑 같이 나오는데 먹어보겠습니다.
껍질이랑 제가 껍질 채 먹었잖아요. 근데 별로 이질감이 없고 그냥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귀찮으니까. 클리어했습니다. 씀모이 가든에서 식사를 하고 이제 나가는 길입니다. 저희는 <laughs> 이제 리조트, 보마 리조트를 갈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보마 리조트 가기 전에 그래도 간단하게 뭐 마실 거랑 뭐 좀 주전부리 할 것들을 이제 그 가게에서 사서 갈 거예요. 여기에 그 K마트라고 하면서 체인점이 있는데 거기가 한국 음식들이 있는 곳이거든요. 한국 과자, 음료수, 뭐 기타 등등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먹을 거를 사서 이제 나트랑 보마 리조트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K마트예요. 보면은 엄청 쾌적해 보이죠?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웬만한 음식들 다 있어요. 뭐 와인부터 시작해서 뭐 오만 때만 거 다 있거든요. 웬만한 거는 다 있다라고 생각해서 보시면 돼요. 여기 메뉴들도 보시면은 다른 식당들, 다른 가게들에 비해서 엄청 쾌적하고 시원합니다. 보면은 있어요. 쪼로로로 과일도 있고 뭐 식품 여기 이런 거 한국어로 다 적혀있죠. 한국에서 가지고 오는 거거든요. 보면은 뭐 짜파게티부터 시작해서 뭐 심지어 모타마도 있습니다. 뭐 어디까지 있나 라고 궁금하실 텐데 이게 있어요. 생강분, 마늘분, 다시다, 뭐 만나, 미원, 하다못해 이렇게 뭐 고춧가루 이런 것도 있고 진짜 제일 킹 받는 거 삼계탕도 있어요. 저희는 65번에 왔습니다. 65번 과일 가게예요. 망고집. 오, 예.
Sisig mango.
시식 망고입니다.
네, yellow mango.
옐로우 망고.
Sisig
옐로우.
다 샀어요. 빨리 사요. 2kg 사요.
1kg?
Yellow 2 kg. 3만 5천 동, 8만 동, total là 12만 5천 동.
아, 예. 3만, 6만 동.
아, 6만 동, 작은, 오케이, 작은.
Yes.
6만 동, 3만 5천 동, total là 9만 5천 동.
Yes, yes.
I send you 5천 동.
정말로 돈 계산을 잘해주십니다.
I send you 5천 동.
아까 시식 망고를 먹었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물티슈를 나눠주세요. 완전히 센스바리가 넘치십니다.
Rồi ra đây.
센스바리. 망고 1kg랑 그 옐로우 망고 1kg랑 망고스틴 작은 거 1kg 해가지고 95,000동 해서 총 42,050원이죠.
저희는 이제 인드라이브 통해서 보마 리조트에 갈 거예요. 인드라이브가 그 그랩보다 한 반 정도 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저희가 모조인에서 묵었거든요. 모조인에서 여기까지 그 보마 리조트까지 가는데 85,000동이라고 합니다. 한국 돈으로 하면은 한 4,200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센스 있는 게 이거 선풍기거든요. 선풍기인데 처음 봐요. 조절, 이게 세기도 조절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트랑의 바다입니다. 구경들 하세요. 베트남의 국기가 펄럭이네요. 되게 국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것도 나름 랜드마크던데 용선사였나? 뭐 그렇더라고요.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어요. 이것만 보면 될 것 같아가지고.
다음 동영상도 망간부.